안녕하세요. 허선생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고조선의 분열인데요. 저번 시간에 고조선이 이제 준왕의 신하인 위만의 침략으로 이제 위만의 손자인 우거왕 때 한나라의 침략으로 멸망했다고 했죠. 그렇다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될까요? 고조선이 이제 여러 나라로 분열되게 됩니다. 그래서 고조선이 이렇게 있었으니까, 이게 고조선이었으니까 여기가 거의 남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고조선 이고, 그래서 고조선에 몇 개의 나라들이 생긴데, 첫 번째로는 옥저가 있었고, 이쪽에는 이렇게 동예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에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배우게 될 거지만 고구가 아니라 네, 부여, 나중에 고구려로 성장하게 됩니다. 그리고
안 보여. 이쪽으로 좀 가.
부여가 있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한반도 세록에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나오게 될 건데요. 그리고 옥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옥저에서는 일단 민며느리 제도라는 게 있었는데요. 민며느리 제도가 그런 거, 그러니까 사위, 원래는 그 며느리가 그 사위의 집으로 가는데, 사위가 며느리의 집으로 가가지고 절을 하고 들어온다고 해서 밥을 먹고 한숨 자고 온다고 하죠. 그래서 민며느리 제도라고 합니다. 그것을. 그래서 이 동해는 옥저와 함께 이 고조선의 끄터리를 대표하는 나라인데, 동해의 삶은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다만, 다만 저번 강의 때 배웠던 이집트와 조금 비슷했던, 이집트와 서로 비슷했던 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고 추측됩니다. 그래서 뭐 이집트 같은 경우는 뭐 남매끼리 결혼하거나 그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동해에서도 이런 그게 많이 추측되었다고 했습니다. 부여, 그래서 여기 우리나라 부여랑 착각하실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에 조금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여에서는 나중에 우리가 더 자세히 알게 될 고구려라는 나라로 부활하게 되는데요. 부여에서는 일단 이 나라들은 초기의 나라였으니까 일단 그 가장 큰 공통점은 뭐였냐면 왕이 없었다가 가장 큰 공통점이었고, 한 족장들이 뭐 회의를 해가지고 뭐 나라를 다스렸다고 해요. 부여는 그 기원전 100년의 세력을 키워가지고 이게 부여의 전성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옥저랑 동해는 땅덩어리가 조금 작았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옥저가 나중에 부여에게 정복당하고 말하죠. 그래서 여기에서는 또 그게 나와요. 남한에서도 고조선의 뒤를 잇진 않더라도 어느 국가들이 조금씩 탄생하는데 사만이라는 게 있어요. 사만이라는 게 있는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 개의 나라, 삼, 한. 그래서 마한, 진한, 변한 이렇게 있어요. 여기가 마한이고 여기가 진한이고 여기가 변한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세 나라를 사만이라고 하는데요. 진한에서는 여기 제가 이 점 찍어놓은 부분에 사루국이라는 도시가 있었는데, 여기에서는 또 나중에 고구려와 함께 그 한반도를 이끌어 나갈 나라가 탄생합니다. 그리고 마한에서는 나중에 여기 한강, 그러니까 여기가 한강, 마한이 나중에 세력을 키워서 한강에 도달하게 되는데, 나중에 한강에 도달해서 이제 고구려와 고구려 그것의 뒤를 이은 뭐 새로운 나라가 또 탄생한다고 합니다. 변한 여기에서 또 그 나중에 가야란 나라가 탄생하게 되는데, 그 변한이랑 그 여기 지금 일본, 이 일본 외나라에서는 철을 굉장히 많이 그게 주요 무역 물품이었대요. 그래서 변한에는 철이 많이 생산되었죠. 그래서 이렇게 있던 중에 갑자기 기원전 57년부터 이 사로국 성에서 갑자기 놀랄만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 그 변화는 바로 제가 그린 이 지도를 아예 180도 바꿔놓을 세상을 만들어 놓는데요. 과연 그 일은 무슨 일이었을까요? 그 일은 그 일의 자세한 내용에 대해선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